안녕하세요. 조성태 박사의 생인대로 건강톡톡 아나운서 김민영입니다. 최근 탈모 치료약의 건강보험 적용을 두고 큰 이슈가 된 적이 있는데요. 이렇게 현대인들에게 탈모란 큰 걱정거리이자 하나의 질병이 된 것 같습니다. 우리 몸에 털이 빠지는 현상도 한의학에서는 그 원인이 제각각이라고 하는데요. 특히나 그중에서도 눈썹이 잘 빠지시는 분들이라면 오늘 이 시간 집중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생긴대로 건강톡톡. 오늘은 엄청 고민되는 눈썹이 빠지는 현상에 대해서 함께 볼 텐데요. 관련해서 강의 들려주실 조성태 한의학 박사님 모셔봅니다. 어서 오세요.
아, 오늘의 첫 번째 주제는 눈썹이 빠지는 현상입니다. 눈썹이 빠진다. 얼마나 고민이 되겠습니까? 그래서 오늘의 주제가 엄청 고민이 되는 눈썹 빠지는 현상입니다. 근데 눈썹이 빠지는데 이것을 치료하는 방법이 있을까요? 의서에 보면 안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한의학적인 원리를 깊이 생각하고 그 원리에 맞게끔 치료하면 눈썹이 빠지는 경우가 치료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눈썹이 빠진다. 머리털이 빠진다. 또 원형 탈모가 있다. 수염이 자꾸 빠진다. 이거 다 다릅니다, 원인이. 그런데 이것을 한의학을 깊이 연구해 보면 이 원인이 뚜렷하게 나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거에 대한 얘기가 되겠는데요. 우선 머리카락, 눈썹, 구렛나루가 속한 곳입니다. 머리카락은 심에 속합니다. 심장에 속해요. 그래서 위로 자랍니다. 화기를 받았기 때문에. 근데 화를 너무 많이 받으면 곱슬곱슬 곱슬머리가 됩니다. 뭐예요? 화라는 건 불이죠. 불에다가 머리카락 갖다 대보세요. 곱슬곱슬 곱슬 타버리지. 그래서 곱슬머리인 사람들은 화가 많습니다. 곱슬머리인 사람들은 울화가 많습니다. 곱슬머리인 사람들은 굉장히 예민합니다. 생각이 많고. 그래서 곱슬머리인 것을 보고 한의학에서는 병을 치료하기도 합니다.
또 얼굴이 붉은 사람, 입술이 얇고 뾰족한 사람, 눈이 동그란 사람, 웃을 때 눈가에 주름이 지는 사람, 이런 사람들은 바로 울기도 잘하고 웃기도 잘하고 너무나 착하고 너무나 약속을 잘 지키려고 그러다 보니까 스스로 자신을 볶습니다. 그럼 피가 마르겠죠. 그러면 이 머리카락이라는 것은 피의 영화인데 이런 사람들은 바로 머리가 빠지는데 어디가 빠지느냐? 바로 요 윗부분이 빠집니다. 그래서 요 정수리 부분이 허옇게 변하는 사람이 빠져서 허옇게 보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게 윗머리가 빠지는 사람들은 성질이 급한 사람입니다. 매우 급한 사람입니다. 성질을 냈다 풀었다, 냈다 풀었다. 피가 마르겠죠. 그러면 원형 탈모증으로 나타나는 사람이 있고 바로 요 윗부분 정수리부터 빠져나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 흔히 여기 요 가운데 부분이 백회열 부분이 빠지는데 그것은 바로 심장의 기운이 약해서 혈기가 쇠해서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그 다음에 눈썹은 간에 속합니다. 그래서 옆으로 자라게 되어 있습니다. 목기를 받았기 때문입니다. 말하자면 늘씬하게 생기고 강인하게 생기고 이런 사람들, 여간해서 살 안 찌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 잘 지치가, 지치질 않아요. 이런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면 냄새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합니다. 평소에는 인정이 많은데 욱하는 기질이 있습니다. 더군다나 눈썹이 진한 사람은 욱하는 기질이 셉니다. 욱하면 피가 마르죠. 손상되죠. 그렇게 되면 바로 눈썹이 빠지는 겁니다. 이런 원리가 있습니다. 눈썹은 간에 속한다고 그랬죠. 또 구렛나루, 턱수염, 이것은 신에 속합니다. 신에 속함으로 아래로 자랍니다. 턱수염이 이렇게 위로 자라는 사람 봤어요? 없어요. 아래로 자라요. 아래로. 이것은 수기를 받았기 때문에, 물숫자. 수기를 받았기 때문에. 수기, 물숫자, 수기, 수기.
수기를 받아서 그래요. 처지는 거죠, 이렇게. 예. 그래서 턱수염이 조금 나온 사람도 있고 많이 나온 사람 있잖아요. 이건 수기가 많은 사람이에요. 이 턱수염을 많이 기르고 다니는 사람들 있죠. 이 턱이 좀 약한 사람들. 이 턱이라는 것은 한의학에서 근본을 얘기합니다. 남자의 근본. 그래서 어느 나라 사람들 보면 턱수염을 남자들 하면 다 턱수염을 이렇게 기르는 이유는 내가 근본이 이렇게 든든하다, 이런 거를 과시하는 겁니다. 근데 오늘 주제는 요 눈썹이 간에 속하고 이 눈썹이 빠지는 경우에 대한 얘기입니다. 그래서 눈썹이 빠지는 현상은 습열이라는 게 있습니다. 첫째, 습열. 이 습열이라는 게 뭐냐면 습기와 열독입니다. 말하자면 어떤 거냐면 얼굴이 붉으면서 푸석푸석 부, 푸석푸석해. 얼굴이 반질반질한 게 있고 푸석푸석하고 부은 것 같은 이런 얼굴. 그런 사람은 부은 게 살이 된다 그러죠. 이런 사람이 습열에 손상되기 쉬운 사람입니다. 습열에 손상되면 여러 가지 병들이 나타나는데 피부병도 나타날 수가 있고요. 날구지 증상이 나타날 수도 있고요. 그렇게 되면 관절이나 이런 데가 쑤시고 아팠겠죠. 이렇게 눈썹이 빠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 허리 다리의 병이 잘 생기는데 디스크 현상, 다리가 가늘어지는 현상, 이런 현상이 습열에 의해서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그럼 거꾸로 얘기하면 눈썹이 습열에 의해서 빠진다고 했죠. 그러면 허리 다리가 아픈 사람이 왔어. 눈썹이 빠지면서. 그러면 허리 다리병을 습열에 의한 병을 치료해주는 그런 약을 쓰면은 바로 눈썹이 안 빠지는 거예요. 이런 거예요, 이치가. 그게 습열에 의해서 눈썹이 빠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혈허에 의해서 눈썹이 빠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눈썹이 진한 것은 속이 다혈이라고 합니다. 속이 다혈.
다혈, 피가 많아야 되는데 피가 부족해. 어떤 원인에 의해서. 어떤 원인이냐? 피 말리는 성격이 있죠. 아까 내가 얘기했잖아요. 또 잠을 열한 시 이전에는 자야 돼. 열한 시, 열두 시, 한 시, 세 시, 네 시까지가 가장 피를 왕성하게 저장하고 가장 많이 생성하는 때예요. 근데 그때 잠을 안 자. 보통 네 시, 세 시나 되면 잠을 자는 사람이 있어요. 밤에 밤새도록 다른 일을 하다가. 이러면 바로 혈이 부족한 증상이 나타나요. 또 화를 냈다가 풀었다가 냈다가 풀었다가 욱했다가 이러면 피를 손상해요. 너무 오랫동안 책을 봐. 너무 오랫동안 피곤하게 기도를 해. 피가 손상돼. 내상 혈어 조잡. 이건 뭐냐? 위장병인데 피가 부족해. 바짝 마른 사람이 또는 눈썹이 진한 사람이 스트레스에 의해서 신경성 소화불량이 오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내상 혈어 조잡에 의해서 눈썹이 빠질 수가 있어요. 이거는 곱슬머리인 사람, 얼굴이 갸름한 사람, 눈썹이 진한 사람, 입술이 푸르고 눈동자가 푸르면서 피부가 푸르고 피부가 거칠은 사람. 이런 사람들한테 내상 혈어 조잡증이 잘 나타나는데, 이런 사람들이 내상 혈어 조잡증에 의해서 눈썹이 빠지는 이런 현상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그게 눈썹이 빠지는 현상은 한의학적으로 사물탕에 지모황백을 써서 습열을 없애주거나 또는 당귀점통탕을 써서 습열에 의해서 오는 여러 가지 허리다리병을 치료해주면 바로 눈썹 빠지는 현상이 좋아질 수가 있고, 또는 양혈사물탕, 내상혈어 조잡을 치료해서 양혈사물탕으로 내상혈어 조잡증을 치료해서 눈썹이 빠지는 걸 치료해 줄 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엄청 고민이 되는 눈썹 빠지는 현상이 나타날 경우에 한의학에서 생대로 병이 온다는 차원에서의 생긴 모습과 나타난 증상과 맥을 보아서 그 원인을 정확하게 찾으면 한의학적으로 얼마든지 치료가 가능한 그런 증상이 되겠습니다.